오 년만 참으면 남들보다 삼십육 퍼센트나 더 많은 연금을 평생 받는다는데 마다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월 백삼십만 원 대신 백칠십칠만 원. 육십칠 세 최진호 씨도 처음엔 당연히 그게 현명한 선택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그는 건강보험공단에서 날아온 삼십오만 원짜리 고지서를 받아들고 땅을 쳐야 했습니다. 연금액을 높이려다 오히려 생각지도 못한 지출 폭탄을 맞게 된 겁니다. 단순히 연금 액수만 보고 수령을 미루는 연기연금 제도가 과연 우리 모두에게 정답일까요? 오늘은 연기연금의 함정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보고 어떤 분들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현명한 결정을 위해 반드시 따져봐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은퇴자 최진호 씨는 육십이 세부터 매달 백삼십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아내와 조금이라도 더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싶은 마음에 오 년간 연금을 받지 않고 기다리는 길을 택했습니다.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오 년이면 총 삼십육 퍼센트가 늘어나는 계산이었죠. 마침내 육십칠 세가 되어 받기 시작한 연금은 매달 백칠십칠만 원, 연소득으로는 이천백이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아들 직장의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올라가 있었기에 보험료 걱정은 추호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터졌습니다. 최진호 씨가 연금을 받기 시작한 후 건강보험 제도가 개편된 것입니다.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기 위한 소득 기준이 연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낮아질 예정이었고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의 연금 소득은 이 새로운 기준을 불과 백이십사만 원 초과했습니다. 그저 성실하게 연금을 부어왔고 제도가 권하는 대로 더 받기 위해 기다렸을 뿐인데 그는 하루아침에 피부양자 자격을 잃게 된 겁니다. 결국 최진호 씨는 지역가입자로 강제 전환되어 매달 약 삼십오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연금 사십칠만 원을 더 받으려다 삼십오만 원을 매달 토해내야 하는 상황. 실제 손에 쥐는 돈은 고작 십이만 원 늘어난 셈입니다. 그는 국민연금 지사를 찾아가 정책이 이렇게 바뀔 줄 알았으면 신청 안 했다. 연금액을 다시 줄여달라 며 억울함을 토로했지만 한번 정해진 연금액은 절대 조정할 수 없다는 차가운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연기연금의 달콤함 뒤에 숨은 씁쓸한 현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이야기가 될 수 있는, 당신이 연기연금으로 손해볼 수 있는 세 가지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앞서 본 최진호 씨의 사례처럼 바로 숨어있는 비용 건강보험료와 기초연금 삭감입니다. 늘어난 연금 소득이 건강보험 피부양자 탈락 기준인 연 이천만 원을 넘기면 수십만 원의 건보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연기연금의 수익률을 크게 갉아먹는 가장 대표적인 함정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아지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되는 기초연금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깎일 수 있다는 사실도 반드시 계산에 넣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생각보다 훨씬 긴 손익분기점입니다. 한 칼럼에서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연 칠 점 이 퍼센트 증액이라는 말의 치명적인 약점은 연기하는 동안 단 한 푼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월 백만 원을 오 년 연기하면 그동안 받지 못하는 돈이 총 육천만 원입니다. 이 돈을 포기하는 대가로 나중에 더 받는 건데 과연 언제부터 이득이 될까요? 간단한 계산을 통해 보면 오 년 연기 후 정상 수령보다 총 수령액이 많아지는 손익분기점은 무려 만 팔십사 세 전후가 됩니다. 즉 그 이전에 세상을 떠나면 총액 면에서는 오히려 손해를 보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 제도가 부자들의 재테크가 될 수 있다는 현실입니다. 한 보험연구원의 보고서는 연기연금 제도가 건강하고 경제적 여유가 있는, 즉 기대수명이 긴 고소득층에게 더 유리한 역선택 문제를 낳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당장 연금이 없어도 생활에 지장이 없는 이들에게는 연 칠 점 이 퍼센트 복리 효과를 내는 매력적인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소득이 끊기는 소득 크레바스를 메워야 하는 대다수 서민에게는 그저 그림의 떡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증명하듯 정반대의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연금액이 최대 삼십 퍼센트 깎이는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금을 오 년 먼저 타는 조기 수령 신청자가 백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당장의 생활비 부담과 건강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미래의 큰 돈보다 지금 손에 쥘 수 있는 현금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연기연금 제도는 분명 잘만 활용하면 훌륭한 노후 대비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본 사례들처럼 나에게는 맞지 않는 옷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퍼센트 증액이라는 숫자만 보고 섣불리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아래 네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 보셔야 합니다. 첫째, 나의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되는가? 현재 직장에 다니는 자녀의 피부양자로 등재되어 있거나 그럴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연기 후 받게 될 총 연금 소득이 피부양자 탈락 기준인 연 이천만 원을 넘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가장 정확한 방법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전화해서 예상 보험료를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둘째, 나의 손익분기점은 몇 살인가? 앞서 말씀드렸듯 오 년 연기 시 손익분기점은 팔십사 세 전후입니다. 물론 보험개발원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남성의 기대여명은 약 팔십팔 세, 여성은 구십이 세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평균일 뿐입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와 가족력 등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이 긴 기다림이 과연 나에게 유리할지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셋째, 나의 기초연금은 깎이지 않는가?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이 일정 수준 이하인 어르신들께 드리는 중요한 생활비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소득이 늘어나면 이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탈락하거나 받더라도 금액이 상당 부분 깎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또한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을 통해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넷째, 지금 당장의 현금 흐름은 괜찮은가? 연기를 고민한다는 것은 그 기간 동안 연금 없이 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무리하게 생활비를 줄여가며 버티거나 혹여 다른 빚을 내면서까지 연기를 하는 것은 결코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차라리 조금 적더라도 일찍 연금을 받아 생활의 안정을 찾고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 방식을 결정하는 것은 내 노후의 수십 년간 이어질 현금 흐름을 디자인하는 매우 중요한 첫 단추입니다. 오늘 살펴봤듯이 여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는 연기연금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고 또 다른 누구에게는 조기 수령이 가장 현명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이 좋다고 해서 혹은 단순히 숫자가 커 보인다고 해서 휩쓸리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함정들을 꼼꼼히 따져보고 여러 가지 상황을 그려보면서 나만의 최적의 연금 시나리오를 찾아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